페루의 사막 한가운데에 정말 거대한 수수께끼가 새겨져 있습니다. 너무나 커서 오직 하늘에서만 그 전체 모습을 볼 수 있는 그림들이죠. 네, 오늘은 바로 이 고대의 미스터리, 나스카 라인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. 이 그림들의 가장 큰 미스터리가 뭘까요? 바로 이겁니다. 땅 위에 사는 우리 같은 인간은 절대로 그 전체 모습을 볼 수가 없다는 점이죠. 아니, 대체 고대 나스카인들은 비행기도 없었는데 어떻게 오직 신만이 볼 수 있는 이런 거대한 예술 작품을 남긴 걸까요? 그리고 왜 그랬을까요? 자, 이 지상화들 정말 오랫동안 사람들의 상상력을 자극했는데요. 그 중에서도 제일 유명한 게 바로 이 원숭이 아니겠어요? 보세요. 꼬리가 막 빙글빙글 말려있죠? 근데 이게 길이가 무려 구십 미터가 넘는데요. 와, 거의 축구장 하나 크기인 거죠. 정말 어마어마하죠. 그리고 이 거미 좀 보세요. 이게 진짜 놀라운 게 단 하나의 선으로 그려졌다는 거예요. 마치 붓을 한 번도 떼지 않고 그린 것처럼 아주 정교하게 쫙 이어져 있습니다. 이런 엄청난 규모의 이런 정교함이라니 도대체 어떻게 가능했을까요? 심지어는요, 이천이십 년에 언덕 비탈에서 수천 년 동안 아무도 몰랐던 이 고양이 그림이 새로 발견되기도 했습니다. 정말 파도 파도 새로운 게 나오는 미스터리죠. 자, 그럼 이제 진짜 궁금해집니다. 대체 누가, 그리고 어떻게 이 거대한 작품들을 만들었을까요? 이 선들을 제대로 이해하려면 먼저 이걸 만든 사람들, 바로 그 주인공들을 만나봐야겠죠? 이 거대한 프로젝트는 뭐 하루아침에 뚝딱 만들어준 게 아닙니다. 기원전 사백 년쯤에 파라카스라는 사람들이 시작을 했고요. 그 전통을 나스카 문화가 이어받아서 거의 천 년에 걸쳐서 계속 확장해 나간, 그러니까 세대를 이어서 만든 어마어마한 작업이었던 거죠. 그런 방법은 어땠을까요? 이게 또 놀랍도록 간단합니다. 뭐 복잡한 기술이 필요했던 게 아니고요. 그냥 땅 표면에 검 붉은 돌멩이들을 걷어내서 그 아래에 있는 밝은색 흙을 드러내는 방식이었어요. 근데 이게 어떻게 수천 년을 버텼냐고요? 바로 이 독특한 사막 기후 덕분이죠. 비도 거의 안 오고 바람도 약해서 이 사막 자체가 거대한 캔버스이자 보존 처리 장치가 되어준 셈입니다. 자, 그럼 누가 어떻게 만들었는지는 알겠는데 가장 중요한 질문이 남았죠. 대체 이걸 왜 만들었을까요? 지금까지 나온 여러 가지 주요 가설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첫 번째 가설은 바로 이게 거대한 천문 달력이라는 겁니다. 어떤 선들은 해가 뜨고 지는 위치나 특정 별자리와 정확하게 일치하거든요. 그러니까 이걸 보고 농사 시기 같은 걸 파악했다는 거죠.
두 번째는 수문학적 지도라는 가설입니다. 여기가 지구상에서 가장 건조한 곳 중 하나잖아요. 그래서 이 선들이 생명줄이나 다름없는 지하수나 샘이 있는 곳을 가리키는 일종의 보물지도 같은 역할을 했다는 아주 설득력 있는 이야기입니다. 자, 그런데 만약에 이 선들이 애초에 보는 용도가 아니었다면 어떨까요? 이게 세 번째 가설, 의식용 통로입니다. 하늘에서 보는 게 아니라 사람들이 이 선에 따라서 직접 걸으면서 종교 의식을 치르거나 성지를 순례하는 그런 신성한 길이었다는 거죠. 자, 이 표를 한번 보세요. 되게 재미있는 게 어느 한 가지 이론만으로는 이게 다 설명이 안 된다는 거예요. 천문학 이론도 물길 이론도 의식용 통로 이론도 다 맞는 구석이 있는데 또 아닌 부분도 있고. 그럼 대체 뭘까요? 어쩌면 정답이 하나가 아니었던 거죠. 수백 년에 걸쳐서 만들어졌으니까 시대에 따라 용도가 계속 바뀌고 또 추가된 거예요. 어떤 건 달력, 어떤 건 지도, 또 어떤 건 진짜 사람들이 걷던 길. 이런 식으로 복합적으로 봐야 한다는 게 요즘 제일 설득력 있는 이야기입니다. 네, 바로 이겁니다. 핵심은 나스카라인을 그냥 하나의 거대한 프로젝트로 보는 안 된다는 거예요. 이건 수세기에 걸쳐서 계속 진화하고 변해온 살아있는 역사 같은 거죠. 수십 년 동안 이 수수께끼는 마치 시간에 갇혀버린 것 같았어요. 하지만 지금 현대 기술이라는 새로운 눈이 우리가 전혀 몰랐던 비밀들을 속속 밝혀내고 있습니다. 지난 거의 백 년 동안 고고학자들이 직접 발로 뛰고 비행기로 관찰하면서 찾아낸 그림이 약 사백삼십 개 정도였습니다. 뭐 이것만 해도 정말 엄청난 발견이었죠. 하지만요. 그런데 말이죠. 진짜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. 최근에 인공지능한테 고해상도 위성사진을 쫙 분석하라고 시켰거든요. 그랬더니 와, 불과 몇 년 만에 새로운 그림을 삼백삼 개나 더 찾아낸 거예요. 거의 백 년 동안 찾은 거랑 맞먹는 숫자를요. 순식간에 우리가 알던 나스카 지도가 거의 두 배로 커져버린 셈이죠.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? 그리고 이 새로운 발견 덕분에 또 한 가지 재미있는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. 그림에 크게 두 종류가 있다는 건데요. 우리가 흔히 아는 원숭이나 거미 같은 크고 멋진 그림은 사실 전체의 이십 퍼센트밖에 안 되고요. 나머지 팔십 퍼센트는 사람들이나 라마 같은 작고 소박한 그림들이라는 거예요. 이걸 보면 어쩌면 큰 그림들은 국가적인 큰 행사를 위한 것이었고 이 작은 그림들은 각 마을의 소소한 지역 축제나 의식을 위한 게 아니었을까, 뭐 이런 새로운 추측도 가능해지는 거죠. 하지만 이렇게 기술 덕분에 고대의 비밀이 하나씩 밝혀지는 바로 이 순간에 아주 현대적인 위협이 이 유산의 존재 자체를 뿌리부터 흔들고 있습니다.
바로 이 문제입니다. 최근 페루 정부가 나스카라인 보호구역을 갑자기 거의 사십 퍼센트나 줄여버리는 결정을 내렸습니다. 정부는 뭐 제외된 땅에는 고고학적 가치가 없다고 주장하는데 과연 그럴까요? 전문가들의 생각은 완전히 다릅니다.
고고학자들과 환경단체들은 강력하게 반발하고 있습니다. 이 결정 때문에 아직 우리가 발견하지 못한 중요한 유적지들이 불법 채굴 같은 활동에 그대로 노출될 수 있다는 거죠. 정말 큰일입니다.
페루 고고학자 협회장은 한마디로 정부의 주장은 완전히 거짓말이라며 아주 강하게 비판하고 나섰습니다.
결국 우리는 이 마지막 질문 앞에 서게 됩니다. 과거의 비밀을 놀랍도록 밝혀주는 바로 그 기술이 어쩌면 미래에는 그 유산의 파괴를 그저 기록하는 도구가 될지도 모릅니다. 나스카라인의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. 그리고 그 마지막 장을 어떻게 쓸지는 바로 지금을 살아가는 우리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.